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카페, 유튜브아우라 카페가 있죠. 저도 이걸 작년에 카페를 이제 개설해 놓고 아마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는 이 샘플 이미지, 보정할 때 샘플 이미지를 보정을 이제 배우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올려드렸었는데, 구글 드라이브에다 이제 공유를 했는데, 우리 채널에는 좀 형님들이 <laughs> 많다 보니까 요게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카페를 개설해가지고 예제 사진을 이제 올려놓고 그런 용도로 만들었었는데, 의외로 또 이게 가입하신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냥 자료 다운받는 용으로 그렇게 이제 개설을 했는데 사진을 그래도 좀 많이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카페에 올라온 사진들 좀 같이 한번 볼라 그래요. 그래서 뭐 채널 이제 저희 채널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도 여기다 뭐 일상 사진 제가 이제 만들어 놓긴 했어요, 게시판들을. 그래서 뭐 꼭 장노출이 아니어도 뭐 풍경 사진, 인물 사진 이런 것들, 또 일상 뭐 대화들 뭐 이런 것들 그냥 올려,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만들어 놓고 이제 저도 잘 못 들어가는데 또 틈틈이 계속 올려주시니까 이렇게 이제 열심히 올려주시는 분들 이런 사진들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을지문덕이라는 분이, 이분은 이제 최근에 가입하신 분 같은데 사진이 아, 이제 날씨를 맞춰서 잘 찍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요 제주도 사진인데 저도 여기를 이제 제주도를 갔다 왔는데 잘 찍으신 것 같아요. 제가 갔을 때는 요 등대를 찍을 때는 여기 이제 등대 가는 길이 참 예뻐요. 요 라인이 있어가지고 요 해안도로에 아마 있는 걸 거예요, 요 등대가. 그래서 파도가 세거나 그래가지고 제주도는 거의 이제 현무암 요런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검잖아요. 그러면서 길하고 이렇게 표현이 잘 되는데 흑백 사진으로 아예 표현을 잘 하신 것 같아요. 구름도 아주 흘러가는 느낌도 아주 좋고, 요런 이제 라인이, 길로 가는 라인이 시선을 잘 끌어주죠. 아, 닉네임이 아주 문, 마음에 들어요. 이 을지문덕. 예, 고구려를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자, 닭모르 해안도 갔다 오시고 제주도를 한 바퀴 뺑 돌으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닭모르 해안은 갔다 왔는데, 닭모르 해안에 보면은 이제 정자가 있는데 그 정자 쪽을 찍었었는데 이렇게 이제 바위 쪽을 이제 촬영하신 것 같아요. 구름하고 이제 구름은 제가 볼 때 이제 흐림 효과를 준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실제로 찍었는지 저도 이제 백 퍼센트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제 사진에 비네팅도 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좀 잘 하셨죠. 자, 그리고 용두암 사진도 있고, 자, 용두암 사진도 구름이 아주 멋지게 잘 흘러갔죠. 이게 용머리처럼 이렇게 이제 이쪽은, 저는 사진을 찍으면은 보통 이제 주제가 되는 부분은 이렇게 좀 많이 밝히는 경향이 있는데, 요런 사진에서는 좀 밝히는 것보다 이렇게 좀 검은색은 더 묻히게 해가지고 실루엣으로 나타나는 이런 느낌. 요게 어떻게 보면 또 용머리가 표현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리고 이렇게 세화항도 다녀오셨네요. 여기 세화항은 저도 안 가본 데 같은데 여기도 아주 뭐 등대도 이쁘고 또 이제 구름이 이렇게 정면으로 오는 날을 아주 잘 잡으셨네요. 제주도 가서 날씨 맞추기가 힘든데 날씨를 잘 맞추셔가지고 촬영을 다니신 것 같아요. 사진을 조금 크게 봅시다. 한 요 정도로 보면은 핸드폰으로 볼 때도 조금 더 크게 보이겠죠? 닮아가기. 자, 이런 사진도 아주 표현을 이제 잘 하셨네요. 섬 하나 놓고 앞에 이렇게 이제 바위가 있죠. 이런 것들도 아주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 자, 을지문덕님이 경남 쪽에 계신 것 같아요. 그죠? 경남 쪽에는 갯골이 없어가지고 멀리 가야 합니다. 경남 쪽에서는 남해 쪽에는 아마 전라남도 쪽 그쪽으로 가야지 갯골이 좀 있을 거예요. 근데 갯골 하면은 정말 인천 쪽에는 이 조수간만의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아주 이제 깊은 갯골 등을 이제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경남 쪽에서는 정말 갯골 보기가 좀 쉽지가 않죠. 조금 요 끝에 쪽에서는 사진에서 이제 콘트라스트를 좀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처음 시도해본 갯골 사진 치고는 아주 촬영을 잘 하셨죠. 자, 유령 이십일 님. 자, 함초. 자, 여기는 어딜까요? 인천 쪽은 아닌 것 같고 전라도 쪽 같은데 함초가 좀 많이 폈네요. 갯골도 이렇게 아주 예쁘고 이쪽도 조금 더 메꿔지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톤하고 이런 색깔도 그렇고 표현을 아주 잘 하셨어요. 다음 사진 보면은 자, 나다님 사진인데 나다님은 아마 이제 미국에 계실 거예요. 이 사진 말고도 제가 이제 작년에 올린 사진들도 봤는데 사진이 아주 좋아요. 막 캘리포니아 이런 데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것 같은데 이런 사진들도 아주 좋죠. 이게 바다에 또 바다인지 바다겠죠. 자, 비치라고 돼 있으니까 분베이 비치라고 돼 있으니까 바다네요. 그죠? 분베이 비치라고 하면은 뭐 이런 이제 해변 관광지 같은데 요게 이제 그네라는 그네 같은 이제 구조물 같기도 하고 또 톤이 아주 좋죠. 요게 이제 금속인 것 같은데 금속에 이제 빛이 발해가지고 빛을 받아가지고 이런 사진들도 느낌이 아주 좋아요. 생즉위하사님 이런 장선도 사진. 장선도는 이제 저도 갔었는데 조금 아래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꺾어지는 부분까지 가서 촬영을 한 것 같아요. 자, 근데 사진에 보시면은 좀 이제 블러 효과를 준 것 같이 이쪽이 좀 부자연스럽죠. 이런 거는 조금 세밀하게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뒤에가 조금 선명하게 나와도 되는데 여기를 왜 이렇게 블러 처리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이제 보정을 하실 때는 이쪽 부분은 조금 이제 어둡게 하시고 요 블러 부분이 좀 부자연스러우니까 요런 것들은 조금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빅토리님, 영종도 중산도, 영종도 중산동. 중산동은 이제 많이 가시죠. 저도 이제 갔다 왔는데 여기가 이제 갯골이 참 예뻐요. 그죠? 지금 사진도 이렇게 야간 장노출로 찍으셨는데 한 시간 반 정도. 아, 저도 여기 낮에 갔는데도 이쪽이 이제 건물이나 뭐가 없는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낮에 가도 모기가 엄청 많은데, 야, 밤에 가서 찍었으면은 아마 모기한테 정말 많이 물리셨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갯골 라인하고 이렇게 야간 장노출 건물들 이렇게 빛들 표현이 잘 됐죠. 자, 이포보 사진. 저도 이제 얼마, 저는 여기 뭐 동네라서 예전부터 자주 찍던 곳인데 여기를 또 인스타 사진 보고 갔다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셨네요. 소래눈님. 자전거를 타시나 봐요. 야, 이 자전거를 타시면서 그림자를 보니까 이 카메라 백을 이제 둘러 매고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오셨나 봐요. 어디에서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서울 쪽에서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서울 쪽에서도 자전거를 타고 여기 거리가 꽤 걸리는데 뭐 남양주, 양평 이쪽 거쳐가지고 꽤 많이 오시더라고요. 하긴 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뭐 서울에서 부산까지도 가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도 조금 이제 짧은 장노출 같죠? 구름이 이제 많이 안 흐르니까. 자, 그리고 요건 이제 제가 보정법 궁금하다 그래서 한번 이제 올려드린 거고, 생즉위하사님에서 또 무안에서도, 아, 무안하고 고창하고도 저도 다니지만은 항상 이제 지나가다 보면은 이쪽이 참 예뻐요. 여기는 무안은, 여기는 황토 갯벌랜드 있는 쪽, 그쪽 분위기는 그쪽 같은데, 이쪽에 보면은 이 황토가 봄에 되면은 아주 예쁘더라고요. 색깔 같은 것들이. 그래서 드론으로 저도 촬영 한번 해볼까 했는데 맨날 어디 장소가 장노출 찍다 보니까 장소가 정해져 가지고 맨날 그냥 지나가는데, 이쪽에 이제 다녀보면은 고창, 무안 요런 데 바닷가 쪽 가는 길 쪽에도 보면은 예쁜 곳이 아주 많아요. 자, 그리고 양효비님, 사진 찍는 간호사, 사진 찍는 간호사. 아, 일을, 간호사 일을 하시나 봐요. 한강에 이제 반포대교에서 찍으신 것 같은데, 반포대교인가 요게? 반포대교겠죠? 자, 색감도 잘 잡고 아주 사진이 깔끔하죠? 노을빛에다가 이제 색감은 변화를 웜톤하고 세피아톤하고 이렇게 첨가를 해갖고 보정을 하신 것 같은데 사진 느낌이 아주 괜찮죠? 자, 여기도 세비섬도 그렇고, 세비섬도 아주 색감도 이렇게 이제 다른 색감을 잘 넣어가지고 조합을 해가지고 잘 찍으셨네요. 그죠? 자, 여기 대교도 아주 빛갈라짐도 표현도 잘했고, 자, 해변과 양식장.
자, 여기는 이제 노이즈를 이제 일부러 많이 주신 것 같죠. 여기는 제가 보니까 운여해변 같은데 운여해변에서 요 솔섬이고 뒤로 내려온 것 같아요. 필름 사진으로 찍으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보정을 하면서 노이즈를 준 걸 수도 있고. 양식장도 좀 패턴이 괜찮네요. 자, 그리고 나다님. 나다님이 사진이 아, 제가 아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깔끔하게 보정도 잘 하시고. 캘리포니아 사진이네요. 여기도 캘리포니아의 플랫 락앤 비치. 야, 여기도 미국에도 이런 비치에도 해변에도 몽돌 해변이 이렇게 있네요. 뭐 드라마나 뭐 미국은 저도 많이 보질 못해가지고 이런 몽돌 해변이 있을 거라고는 <laughs> 생각을 못 해봤는데, 미국에도 보니까 이런 이제 조약돌 몽돌 해변이 있네요. 이 라인에서 파도가 치는 부분만 쫙 살려서 보정도 아주 깔끔하게 잘 하셨죠. 자, 이런 갯골. 자, 엠제이님 황산도 갯골 사진도 이렇게 찍어주시고, 이런 것들도 색을 이제 변환했는데 느낌이 괜찮죠? 레드 제플린님, 좋아하는 것이 생겨 요즘 삶이 너무 재밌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셨는데, 요거는 이제 촬영을 이제 하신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예전에는 샘플 사진을 계속 카페에다 올려드렸죠. 그래서 보정 연습해보라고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제가 한 보정 그대로 연습 아주 백 퍼센트 잘 하신 것 같아요. 똑같이 선만 있게 이렇게 깔끔하게 보정을 아주 잘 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에드워드님의 정서진 야경. 정서진도 저도 이제 초창기 때 갔다 왔는데 여기도 참 이 갯골이 깊어가지고 부분 부분 잘라서 찍어도 그렇고 아주 잘 나오는 곳이에요. 그죠? 한 시간 동안 구십 장 찍어서 포토샵으로 스택 작업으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스택 작업을 하다 보니까 컴퓨터가 느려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셨나봐요. 씨피유나 아마 메모리 쪽에 업그레이드를 하신 것 같아요. 작업하다 보면은 화소가 점점 커지면은 컴퓨터도 계속 따라가서 업그레이드를 하죠. 자, 그리고 또 나다님. 아, 나다님 사진이 아주 좋아요. 자, 백이십오 초. 여기는 말리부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말리부가 저도 이제 어느 지역인지 모르겠지만 캘리포니아에 있는 말리부인가요? 여기도 무슨 비치인 것 같은데 마타도어 비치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사진이 아주 좋죠. 이 흑백을, 흑백 느낌을 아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새들도 이제 몇 마리 있고, 엔디 천짜리 끼시고 이 분 정도. 아, 여기 써 있네요. 여기 아시는 분 말리부 엘 마타도어 비치. 자, 여기도 나다님 사진. 예, 나다님이 사진이 참 좋죠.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는 진짜 무슨 미국에는 깨끗한 바위나 막 모래사장이나 이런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처럼 이게 이제 바위에 붙은 조개 같은데 요런 데가 다 캘리포니아 쪽에도 다 있나 봐요. 그래서 바다로 나가는 요런 구조물하고 아주 표현이 잘 됐어요. 구조물도 참 이쁘고 요런 이제 균형 감각, 요 바다 해변은 딱 반 정도 나눠 가지고 전경에는 요렇게 이제 바위돌을 깔고 쭉 여기서부터 중경으로 원경으로 나가는 요런 느낌, 그 다음에 구름, 날씨 이런 것들 아주 촬영을 잘 하셨죠.
요게 가입 후 처음 포스팅 해봤는데 가입만 처음에서 뭐 사진 올린 거지 아마 한참 전부터 장노출이란 이런 사진은 찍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전문가 같아요. 저도 여기다 댓글을 달아놨는데 코로나 끝나면은 곰지양하고 미국으로 출사 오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때 댓글을 다셨는데 저도 이제 얼른 끝나가지고 뭐 엘에이도 가고 하와이도 가고 지금 전 세계에서 뭐 오시라는 분들이 꽤 많은데 한 군데씩 다 돌아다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는 성산의 아침. 닉네임은 청우님, 핫셀블라드 오공삼 씨더블유, 페이존 아이큐 일육구, 그다음에 렌즈는 핫셀 사십 밀리미터. 자, 여기 이제 필름으로도 많이 찍으시는 분이에요. 적어도 이제 통화를 하신 분인데 필름으로 찍고 또 페이존 디지털 카메라로 찍고. 자, 저도 제주도 갔다 왔는데 갔다 온 다음에 또 한번 다녀오셨더라고요. 자, 사진이 괜찮죠? 자, 여기는 이제 댕이님, 여기는 이제 전곡항에 있는 말뚝 같은데 이것도 이제 예쁘게 잘 찍으셨네요. 미루나무님의 사천, 사천의 실한 카페. 여기 이제 저도 갔어 왔는데, 아, 구름이 아주 좋네요. 사천 남해 이쪽으로 쭉 돌아다니신 것 같아요. 이쪽에도 남해 사천 이쪽으로 돌아다니면은 바닷가 좁은 골목골목 드라이브 하다 보면 이런 이제 죽방령 같은 게 많이 만나는데 저도 길거리에 다니다가 요건 본 것 같아요. 자, 예쁘죠? 실한 카페도, 아, 여기는 뭐 요즘에 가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삼천포 갔다가 보니까 이 철망을 쳐가지고 주차장을 아예 이제 못 가게 아예 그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사람들이 또 사진 찍는 분들이 많이 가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제 미루나무님, 서천 이곳저곳을 아우라님 발길 따라 다녀왔어요. 그때 이제 영상 올렸던 포인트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말뚝 있는 꽃지 해수욕장에서 있는 말뚝인데 여기 이제 서천 쪽에도 있어가지고 여기도 다녀오신 것 같고, 하재항 가서 또 장노출도 찍으셨고, 여기는 이제 마량 쪽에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마량에 십자가 있는 이런 부분도 해질 때도 이렇게 마량 포구에서 이쪽 멀리 보고 이렇게 이제 촬영하셨네요. 서천 쪽이 참 다닐 데가 많죠. 자, 그리고 허접이몽님 송대말 등대. 자, 송대말 등대가 저도 다녀왔었는데 요 바위를 이렇게 걸치고 잘 찍으셨네요. 저는 요 등대만 한번 찍어놨었는데 제가 찍었던 곳하고 이제 포인트가 조금 이제 이동하신 것 같아요. 바위하고 이렇게 걸쳐서 원근감도 주고 구름이 이렇게 주니까 아주 좋은. 지금 보면은 여기에 억수로 <laughs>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써 있는데 뭐 비가 오거나 아니면은 요 포인트로 가냐고, 비가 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자세히 보면은 요 빗방울, 필터에 빗방울 맺힌 것처럼 이런 것도 좀 나오는 거 보니까 비가 맺혀가지고 또 비 오는 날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힘들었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정진님, 아이디가 정진님인데 여기 신안 증도의 우전해수욕장 같아요. 저도 갔다 왔는데 여기가 요게 참 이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선 요게 이제 물이 아마 여기까지는 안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화도로 들어가는 노두길하고 찍고 왔는데 요즘에 아마 태평염전 쪽에 칠면초도 피고 우전해수욕장, 그 다음에 이제 화도 들어가는 노두길, 뭐 짱뚱어다리, 신안 증도의 조그만 섬인데 여기 다니면은 참 재미난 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구름이 좋으면은 물이 안 들어와도 이게 이제 해변에 그때도 제가 갔을 때도 아마 칠, 팔월 달, 한 구월 달 칠면초가 이제 필 때 다녀왔으니까 요렇게 이제 해변에 뭐 파라솔처럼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더라고요. 근데 요게 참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건 이제 뭔지 몰라도 앞에다 이렇게 크게 동그랗게 넣고 이렇게 잘 찍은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사진은 좀 꽤 오래됐지만 저도 요번에 이제 증도를 한번 다시 갈까 생각 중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또박이님, 자, 울릉도 다녀오신 것 같아요. 요건 이제 작년 사진인데 제가 지난 사진도 한번 그냥 쭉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 저도 지금 울릉도를 몇 년 전부터 가려고 그러는데 사진은 뭐 사실 뭐 사진 시작할 때부터 계속 울릉도는 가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거의 주말 예약이 없어가지고 요럴 때는 이제 제가 울릉도를 다녀올 수가 있죠. 경비만 조금 모아놓는다 그러면은 코로나가 있어가지고 시간이 있는데 돈이 없어요, 요즘에는. 그래가지고 좀 총알을 마련한 다음에 울릉도를 또 한번 뭐 다녀와야 될 것 같은데, 울릉도에서는 사진은 제가 이런 거는 못 봤는데, 아, 여기 이제 바다로 나가는 요런 포인트가 아주 좋네요. 바다로 쭉 여기 사람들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이제 무슨 전망대 같죠? 이렇게 전망대 같은 데 가서 뭐 테트라포트를 찍을 수도 있고, 여기도 포인트를 이제 군데군데 바위가 있는 이런 거를 장노출로 잘 잡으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남님 사진인데, 아, 감포를 저도 갔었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찍지는 않았었는데 지금 파도가 엄청 세가지고 파도에서 지금 바위 사이로 막 물이 이제 폭포처럼 떨어지는 이런 장면이죠. 야, 저도 바다에서 이런 사진 안 찍어봤는데 요렇게도 한번 나중에 파도가 센 날은 한번 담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제가 볼 때는 이런 새로운 사진인데, 그죠? 그래서 구도를 조금 이제 여기 이제 등대하고 다 나오게 이제 넓게도 잡았는데 조금 당겨 가지고 물이 쫙 흘러내리는 장면, 요런 장면만 찍어도 아주 임팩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이제 카페에 올라온 사진들을 제가 같이 한번 봤어요. 그래서 뭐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제가 원래 이제 자료실로 만들라 그랬었는데 자료실로 해가지고 그냥 다운받는 용도로, 근데 가끔씩 이렇게 또 사진을 올려주시니까 올려주는 사진분들은 또 제가 이제 같이 봐서 좋은 사진이다, 이런 사진들은 같이 소개하는 시간들도 가끔씩 이제 사진이 어느 정도 쌓이면은 같이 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볼게요. 그래서 어디 촬영 다녀오신 사진들은 같이 공유도 해주시면은 뭐 장소도 같이 공유하고 또 촬영한 기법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공유, 공유해 주시면은 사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한테는 이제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카페 오셔가지고 댓글도, 사진 올리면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같이 이렇게 활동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